중학교 때 수학을 백 점만 받았어요. 이런 학생들 중에서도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면 수학이 삼 등급, 사 등급이 됐어요. 이런 학생들 많이 봅니다. 중요한 건 중학교 내신 수학 점수 대입에 반영이 되지 않는데 중요할까요? 너무 중요합니다. 중학교 수학 교육과정은 나중에 고등수학을 공부하기 위한 주요한 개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학교 내신을 놓치고서 고등수학을 잘할 수는 없겠죠. 중학교 내신 점수조차 구십 점이 안 되는 학생이 나중에 고등학교에 가서 내신 일 등급을 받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신은 내신대로 챙기고 내신만 너무 챙기다 보면 나중에 고등학교에 가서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고등수학도 준비하면서 내신 점수도 같이 챙겨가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도 너무 미래에만 초점을 맞추면 현실의 주요한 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하지만 너무 현실 위주로 가다가는 나중에 또한 미래가 불안해집니다. 수학 공부도 우리 인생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멀리 고등수학도 내다봐야 되지만 지금 당장 배우고 있는 학교 수학 과정도 충분히 잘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두 트랙으로 동시에 챙겨갈 수 있을지 월별 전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은 진도를 나가고 있을 거예요. 진도를 나가고 있다가 좀 있으면 겨울방학이 다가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겨울방학입니다. 이 겨울방학 동안에도 대부분 학생은 진도를 나가고 있을 거예요. 고등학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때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뭐냐면 방학이 끝나고 나서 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될 이 학년 일 학기에 대한 심화를 이때 반드시 다져주시는 시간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심화만 하라는 게 아니고 나갈 건 나가면서 다질 건 다지면서 중요한 거를 챙겨가는 거죠. 이때 어떤 교재를 추천드리냐면 저희 학원에서는 진도를 나갈 때는 센수학으로 나가다가 심화를 할 때는 일품이나 블랙라벨이나 최상위 수학 정도 중에 한 권 푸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개학을 하면 학기 중에 또다시 진도를 나가다가 중간고사가 다가오잖아요. 시험치기 사 주 전에 모든 진도를 멈추고 내신 대비에만 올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내신 대비 사 주 시간을 쓰고 다시 진도를 나가다가 기말 대비 시간에 다시 사 주를 쓰면서 내신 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름방학이 다가옵니다. 여름 학기에도 하나의 진도는 나가지만 이 방학이 끝나고 나서 이 학년 이 학기에 대한 내신 대비를 이때 심화를 다지면서 한 번 더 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여기도 심화 교재 하나를 여름 특강을 활용을 해서 같이 병행을 해주는 거죠. 이 학년 이 학기는 도형의 닮음이 나오고 확률 파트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특히 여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파트인데 여기는 공식이 많기 때문에 공부를 했던 학생들 중에서도 공식을 잊어버린 학생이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이번 여름 방학 동안에 이 학년 이 학기에 대한 심화 복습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 학년 이 학기 역시 중간 대비, 기말 대비, 사 주, 사 주는 내신 대비에 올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겨울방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겨울방학이 지나고 삼 학년 일 학기 파트를 맞이하는데 삼 학년 일 학기에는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를 공부합니다. 이 파트는 나중에 고등수학에서 너무 중요하게 활용되는 개념들입니다. 따라서 삼 학년 일 학기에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저는 꼭 백 점을 받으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삼 학년 일 학기가 되기 직전 겨울방학에는 삼 학년 일 학기 심화를 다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역시 진도를 나가다가 중간 대비, 기말 대비를 하고 여름방학 때도 뭔가 하나의 심화를 하면서 진도를 나가는데 이때부터는 사정이 약간 다릅니다. 우리 학생이 만약에 진도가 너무 늦어서 아직 고등수학에 대한 준비가 너무 급하다, 이럴 경우에는 이 기간 동안 삼 학년 이 학기 심화를 하는 것보다는 고등수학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역시나 삼 학년 이 학기 학기 중과 그리고 겨울방학 때도 너무 삼 학년 이 학기 내신보다는 고등수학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저희 수미사는 진도를 나갈 때 또는 심화를 다질 때는 시중 교재를 활용하지만 내신 대비 기간 동안에는 수미사 자체 교재로 내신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편, 기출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수미사 전체 선생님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매번 시험마다 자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수학 만점이랑 고등학교 수학 만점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내신 대비를 할 때 우리 중학교에서 내신 만점만 목표로 하다가는 나중에 고등학교에 가서 훨씬 심화를 만났을 때 힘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제가 기출문제를 수록을 해놨는데 이 기출문제는 우리 학교 기출만 푸는 게 아니에요. 서울에서 문제가 어렵기로 소문난 학교 기출을 모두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우리 학교는 안 나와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죠. 중학교 내신만 목표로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심한 문제, 변형 문제를 풀어보면서 나중에 고등학교에 가서 훨씬 심화를 만났을 때도 잘 풀어낼 수 있는 힘을 키우는 시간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중학교 내신 너무 중요합니다. 중학교 내신 구십 점도 안 되는 학생이 고등학교 가서 일 등급 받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중학교 때 구십 점 밑으로 내려가 본 적이 없어요. 백 점만 받았어요. 이런 학생들 중에서도 고등학교 가서 이 학년 때 수학이 삼 등급 됐어요. 사 등급 됐어요. 이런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봅니다. 결국 수학은 고등학교를 미리 준비하면서 지금 당장 중요한 내신도 같이 챙겨가는 투트랙으로 가는 전략이 너무 중요하겠습니다. 저희 수미사 내신 대비 교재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